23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벌써 11월도 10일도 안 남았습니다. 시간 참 빠른데요. 지금 저희 전시장 매물들이 평균적으로 중고차 시세가 굉장히 좋아요. 11월과 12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저희가 지금 하고 있으니까 지금 시기에 맞춰서 보유 차량을 매각하시거나 인증중고차 구입하시거나 어떤 걸 하셔도 지금은 굉장히 좋은 시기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중고차 구입 타이밍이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중고차 구입하기 아주 좋은 계절입니다. 매물 같이 보겠습니다. A클래스가 들어왔다가 판매된 매물도 있고 A클래스가 소개해드리기 전에 판매가 된 매물들이 좀 몇 대가 있었고요. 지금은 현재 두 대가 남아 있습니다. A220 세단 모델과 A35 모델. A220이 3250만원, A35가 고성능 차죠. 4매틱에 4050만원이에요. A220 세단이 연식은 21년식, A35는 22년식, 주행거리도 A220 세단은 23,000km대, A35는 6,400km대, 가격은 800만원 차이. 야, 이게 A35가 얼만큼 가격이 괜찮은지를 A220만 놓고 비교를 해보더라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둘 중에 A35를 구입하시는 걸 적극 추천을 드릴게요. A220이 안 좋다는 건 아니고 두 개를 비교해 놓고 봤을 때는 A35가 무조건 좋은 것 같습니다. C200 AMG 라인과 C300 4매틱 AMG 라인, 그리고 C300 AMG 라인 총 세 가지 매물이 있고요. 가격도 4천만 원, 5천만 원, 6천만 원대, 1,000만 원 단위로 딱 끊어지는데, 지금 현재 C클래스는 시세 대비 저렴한 매물보다는 적정 시세 정도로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요. C클래스 구입을 희망하신다면 이 세 가지 매물 디테일하게 살펴보세요. 이번 주는 이거 어때? 컨텐츠에서 제가 추천드린 차량이 있죠. 352다의 9773. 이 매물이 4,800만 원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때마침 판매 가격까지 조정을 했어요. 그래서 4,700만 원에 지금 판매 중이니까 시세 대비 94.5% 가격입니다. 매물 상태, 컨디션 뭐 안 살 이유가 없어요. 전국 최저가. E250 아방가르드 288모의 9681 차량, 이 매물도 가격 조정이 돼서 시세 대비 94.4% 가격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키로수와 연식 아주 적당하죠. 이 매물 추천드리고요. E350 4매틱 AMG 라인 226 누에 7411 차량 옵시디안 블랙에 22년 12,000km대, 차량 가격 6,350만 원. 이것도 6,400만 원이었는데 가격 조정을 해서 6,350만 원으로 가격은 조금 인하를 했습니다. 이 매물도 시세 대비 95% 가격에 형성된 매물이라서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에 형성돼 있고요. 차량 연식 키로수 굉장히 짧죠. 신차급의 컨디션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요. E450 4매틱 익스클루시브 20년식에 15,000km입니다. 야, 키로수 정말 좋죠. 연식 대비 키로수가 너무 짧은 게 좋은 매물이다라고 하는 것도 좀 그래요. 주행을 아예 안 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주행을 한 차들이 추후에 문제가 없을 확률도 많아요.
그래도 주행거리 짧은 매물은 중고차 시장에서의 선호도가 굉장히 높죠. 이 매물은 20년식인데 15,000km, 주행거리 정말 짧고요. 나 주행거리 짧은 차가 무조건 좋다라고 하시면 이 매물인데 가격도 5,700만 원이에요. 시장 시세 대비 95.9% 가격이니까요. 가격도 저렴한 편입니다. E450 4MATIC Exclusive 적극 추천드리고요. S400D 271무의 1397 차량이 가격 조정이 100만 원이 돼서 1억 2,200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 이 매물도 시세 대비 95.1%로 가격이 저렴한 편이니 이 매물 추천드리고, S500과 580이 입고가 되었으니 S500과 580을 찾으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SUV에서는 AMG G63, G바겐 같은 경우는 저희 전시장이 오픈하고 처음 입고가 된 차량이고요. G바겐 다이아몬드 화이트 색상이라서 색상에 대한 프리미엄도 있어요. 그래서 G바겐 보시는 분들은 해당 매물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GLB가 매입이 꽤 됐어요. GLB 200D와 250이 입고가 됐고요. 그 중에서도 GLB 200D 134도의 7378 차량, 21년식에 33,537km인데 이게 4,050만 원. 시세 대비 97.6% 가격이고요. 키로수와 연식이 조금 짧은 걸 원하시면 아래에 있는 251 나의 3643도 같은 차량이지만 연식과 키로수가 짧죠. 이 매물도 괜찮고요. GLE 400D 4MATIC 쿠페가 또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3389에 8697, 22년식에 11,000km대니까 키로수 굉장히 짧고요. 가격 9,400만 원인데 이 매물도 시세 대비 95.6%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으니 이 매물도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GLE 450 3679에 9547 화이트 색상인데 19년식에 10월달 등록이라서 연식이 만 4년이 넘었음에도 주행거리가 2만 킬로예요. 2만 914킬로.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죠. 주행거리 짧은 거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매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CLA 250 119수의 9053과 CLS 300D 283누의 8209 차량이 가격 조정이 됐습니다. 두 가지 매물 가격 조정이 됐으니 살펴봐 주시고요. CLS 450 같은 경우도 가격이 8,700만 원에 무늬만 리스가 가능한 매물이라서 CLS 보시는 분들이 화이트 색상에 대한 선호도가 좀 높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저희가 갖고 있는 CLS 450은 블루 색상입니다. Spectral blue. Blue 색상인 거 감안하고 가격을 보시면 나쁘지 않아요. 아무래도 비선호 영역의 색상이다 보니까 판매 가격을 조금 낮게 책정을 해서 시세 대비 95%에 지금 판매 중이고요. 무늬만 리스가 가능한 매물이니까 취등록세도 안 낼 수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으니 CLS 450 보신다면 너무 화이트만 찾지 말고 이 Spectral Blue 실제로 보시고 한번 판단해 보세요. 정말 색상은 이쁩니다.
EQ 제가 그렇게 추천을 드렸었죠. 이 감가도 많이 됐고 거기다가 플러스 특가 판매까지 했었죠. 다 팔리고 나서도 문의가 계속 옵니다. 이미 사신 분들이 나가서 소문을 내신 거겠죠? 입소문이 난 거겠죠? 인증중고차에서 사면 EQS 가격 진짜 좋다고. 근데 이미 다 판매가 돼서 지금은 매물이 없고 다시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특가 판매로 팔았던 그 가격은 아닐 거니까 이 점은 좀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EQB와 EQE만 있습니다. EQB와 EQE가 또 가격 조정을 했는데 그 폭이 크지가 않아요. QE, EQS 특가 판매했던 것처럼 구미가 확 당기는 정도의 가격 조정은 아니고요. 그냥 시장 시세 대비 딱 맞춰서 가격을 조정한 거니까 이 점은 참고 부탁드리고, 지금 EQE와 EQB 그냥 사셔도 괜찮은 건 지금 전기차를 중고차로 사기에는 굉장히 최적화된 시기입니다. 그래서 가격 전반적으로 전기차들의 중고차 가격이 정말 좋습니다. EQB나 EQE를 구입 예정이셨다면 지금 저희 매물 유심히 보셔서 구입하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가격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 AMG GT는 스펙트라 블루 색상으로 무광 색깔이거든요. 이 매물이 한 대가 있습니다. 신차로 구입을 하시게 되면 유료 색상이 붙는 색상이라서 실제로 차를 보면 색깔은 진짜 괜찮을 건데 아무래도 색상에 대한 선호도가 좀 중고차는 있습니다. 이게 화이트나 블랙 쪽이면은 판매 속도가 좀 더 빨랐을 텐데 아무래도 블루 색상이다 보니까 판매가 조금 더디네요. 시장에 오시면 차 실제로 보시고 판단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예약하고 방문해 주세요. 이 GT43 이 색깔이 얼마나 멋진지 두 눈으로 확인하면 또 달라집니다. GT 보시는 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11월 셋째 주 위클리벤츠유 인증중고차 하남전시장의 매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11월, 12월 인증중고차 구입하기 정말 좋은 시기입니다. 몇 번을 강조드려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매물, 매주 업데이트 해드리는 매물, 이거 어때? 컨텐츠까지 심히 보시고 아, 이거다 싶은 매물이 있으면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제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뭐라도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니까 연락 많이 주시고, 연락 주실 때에는 차량 번호를 꼭 확인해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꾸준하게 업로드를 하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